아, 이런 개판은 처음이야 진짜.
자, 여러분들 10시간의 법칙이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예. 10시간의 법칙이 참 반응은 좋았는데 저희가 시즌1을 황급하게 마무리한 이유가 사람 섭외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 선생님들 섭외하는 게 대단하신 분들 섭외를 하잖아요.
그렇지, 바쁘시지.
근데 10시간 섭외가 불가능하더라고요. 실제로 이게 야구장 같은 것도 막 10시간 빌리고 이런 게 엄청 어려워가지고 이번에 10시간의 법칙은 그냥 1시간에서 10시간 랜덤의 법칙으로 갈 거거든요. 되는 만큼 그냥 one day class.
아, 그러니까 하기로
예. 자, 전국민 취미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취미 하루 배우면 이 취미 어느 정도 될까? 시작이 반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댓글로 어떤 취미 배우고 싶어요? 공대생님이 1일 체험해주세요 하시면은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10시간 동안, 사실은 3시간 동안, 공PD 3시간, 저 3시간에서 6시간의 법칙입니다.
6시간이지. 그치, 그치.
예, 6시간 동안 야구 한번 배워볼 건데 투수 하실래요? 뭐 타자 하실래요?
근데 저는 약간 요새 야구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타자보단 전 투수 쪽에 약간 관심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무슨 선수예요? 무슨 선수?
님 말해도 모를 텐데 최동원.
아, 선동열이지. 아, 롯데팬입니다.
최동원이지.
그래서 선동열이지.
아, 최동원 이게 진짜 뭘 뭐라 했대. 최동원 선수.
그냥 네 말엔 다 시비 걸고 싶어. 자, 어쨌든 간에 그러면 공피디님이 오늘 투수 3시간 동안 연습해보고 얼마나 느는지, 제가 타자 3시간 동안 해보고 얼마나 느는지 해볼게요.
아, 짜증나. 니랑 나랑 대결이야? 내 거 홈런 친다? 고추 다 된다.
아니, 일단은 뭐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홈런을 치는 거지. 뭐 볼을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던지고 막 내 머리 맞추고 이러면 내가 어떻게 홈런을 쳐.
이거는 던지지. 아니, 그러니까 제대로 던졌을 시에 네가 만약에 제대로 된 홈런을 친다.
네, 브라질리언 왁싱 한 번 더.
다시 한번 하나 진짜로.
아, 오케이, 콜. 브라질리언 왁싱빵 걸고, 네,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마스크 써야 되나요?
마스크 이제 벗을까요? 저희 지금 독립된 공간에서 촬영하고 있어서 저희 우리 촬영진 분들과 마스크 벗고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야신야덕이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야신야덕 빠코입니다.
사실 지금 뭐 유튜브 야구 채널 1등이시죠?
독보적이죠.
그쵸, 아니 솔직히 말해서 경쟁 상대가 없잖아요.
아, 농담이고. 아, 경쟁 상대가 있긴 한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냥 야구 유튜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혹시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형님?
네. 10년을 바쳤고 그 다음에 그만둔 다음에 야구는 다시는 안 보겠다 하다가 어떻게 또 이 어깨로 또 들어와 있네요.
네.
그럼 지금은 선수가 아니신 거네요?
지금은 선수는 아닙니다.
아, 그럼.
<laughs> 지금 선생님에 대한 보여드려야.
아니, 그거 뭐냐면 나도 초등학생 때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 축구를 했었는데.
아, 그게 동네 축구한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기억해 두겠습니다.
아니, 일단 저희 뭐 제 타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공 한번 던져보실 수 있어요, 선생님?
아, 알겠습니다.
네.
네가 친다고?
실력 검사. 내가 한번 쳐봐야지. 보여드릴게요. 제 투수 실력. 아, 그 머리들 조심하시고요. 잘 치는 사람 공보다 못 치는 사람 공이 더 무섭거든요.
근데 절대 못 칠 것 같은데. 이게 야구를 너무 좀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한번 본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말해, 말해!
여기서 기를 죽여야 된다고.
아, 오늘 가르쳐 주실 거 없으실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치면은 전 집에 갈게요.
알겠습니다.
예.
야, 약간 선생님 비장하신데?
오늘만큼 긴장이 안 되는 날이 없었어요.
아. 우와. 공이 이렇게 온다고?
조금 하시네.
야, 현아, 니 한번 던져봐.
현아! 현아! 엉망이네, 엉망이야.
아니, 제가 보통 그 여성분들 스포츠 선수들도 그렇고 선수들 이제 많이 촬영하잖아요. 예. 이렇게 재능 없는 사람 처음이에요.
오늘 컨텐츠가 그러면 그럴수록 좋아요. 예. <clears throat> Before after가 확실해야 되니까. 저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1번 타자.
아, 칠 거예요?
예.
참고로 이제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면 이제 데드볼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야구의 하나의 또
네. 에이, 밑밥 깔지 마세요. 데드볼 맞고 죽은 사람 없죠? 있었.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오, 쳤는데요, 형님?
쳤어요!
파울, 파울.
일단 치기 쳤어, 승재야, 승재야, 쳤어!
보였어. 얘나 진짜! 야, 이 정도면 안 타지. 이 정도면 안 타지.
근데 타이밍을 잘 맞히네. 아니, 칠 것 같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보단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
아이고.
우와! 뭐야, 끝!
홈런이다!
고생하셨습니다! 나 칠 수 있는데? 야, 나 오늘 좀 배우면 잘 될 것 같다.
이거는 아니, 치라고.
설마 막 주기 쉽게 줬다 이런 식상한 말 하신 거 아니죠?
치라고? <laughs> 에이, 오케이.
그럼 이 정도면 그래도 재능은 좀 있는 겁니까?
재능 있어.
80에 친 거면?
재능 있어.
80.
공PD는요?
저는
오늘 될까요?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여기도.
아, 네네.
그러면은 저희 before로다가 배우기 전 공PD와 저희 이제 투타 연습 before로 한번 남겨놓을게요. <laughs> 야, 좀! 저 헬멧 안 쓸게요. 이거 맞아도 안 죽어요.
찐막.
찐막, 찐막.
오! <laughs> 일단은 제가 이렇게 두 분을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 특히 근데 승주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아, 그건 진짜.
확실히 야구를 조금 배우면은 좋아져야 되는데 이게 너무 단기간이라서.
아, 가능합니다.
그럼 뭐부터 배울 거예요?
30분만 시간에.
일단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아, 물론. 아, 이런 개판은 처음이야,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전 타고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노력은 타고났다. 배움의 자세는 타고났다.
그 노력보다 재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재능충입니다.
배움의 자세가
자, 일단은 근데 이제 야구에도 기본이 있으니까 헬멧 벗고 배트 내려놓고 일로 오세요. 그 런닝부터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빠따부터 맞고 시작한 건가요, 선배님?
빠져 있어가지고.
오케이, 빠따부터 맞고 시작할게요.
네, 여기서 이제 런닝을 배울 건데 1루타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 예.
네, 여기서 그러면은 먼저 이 방망이를 들고 쳤다 하면은 저 1루까지 열심히 뛰는 겁니다.
아, 열심히. 보통 안타를 치면은 저까지 몇 초 안에 가야 돼요?
그 빠른 선수가 2.7초.
2.7초요?
2.7초.
2.7초면 누가 던져줘도 저까지 못 가겠는데.
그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한 4초 안에만 들어가면 4초.
4초 넉넉하게 4초.
네. 저기까지 스브 한번 볼게요. 이게 딱 쳤다 뛰잖아요.
네. 네.
그럼 뛰어서
아웃! 이거 누가 봐도 아웃입니다, 형님.
여기서 이렇게 부딪혀. 밟고 치고 나가야 돼.
밟고 치고 나가야 돼요.
네, 오세요.
당오! 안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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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런 느낌?
야, 누가 그래 뛰어, 저거 할 때.
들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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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선생님, 달리기는 제가 좀 더 재능이 있지 않나요?
달리기는 재능이 좀 있네. 그거 혹시 도루 들어봤어요? 도루?
아, 네. 도중에 뛰는 거.
도루요?
네, 도루를 배워볼 거예요.
도루 하나 이제 욕 먹어야죠. 마!
도루를 하는 방법을 리드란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리드를 나갑니다.
미들을 나가서 이제 투수를 보는 거예요. 투수가 견제를 하면 들어와야 되고, 투수가 홈을 던질 때 빨리 뛰어가지고 2루까지 가는 거야. 그럼 내가 이제 투수의 역할을 해줄 건데 나를 뺏어야 되는 거야. 이거 딱밤 한 대씩 마십시다.
오케이.
아, 그냥 걸리면 딱밤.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웃 아닙니까, 이거?
그러고 있게요.
오.
다 했다, 다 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자, 여러분 일로 오시고요. 이제 시작이니까 아직 괜찮죠, 체력들 다.
예, 예.
네, 제가 봤을 때 선생님, 저희 평생 야구 칠 일 없어요. 제가 봤을 때 해봐야 스크린 야구 가거든요.
아니.
스크린 야구는 이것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배로 왔으니까 이제 그러면 한 개만 더 할게요. 홈런으로 갑시다, 홈런.
그 홈런 넘어가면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홈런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혹시나 오늘 홈런을 친다면 난 이렇게 세레모니 하면서 뛸 거야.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도 돼요? 진짜 내가?
<laughs> 못 뛰어, 어차피 어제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다음 타석에서 데드볼 바로 맞아요. 쳤습니다. 홈런!
아, 보통, 야, 저 안 밟고 가는데요. 마! 마! 밟아야지! 다시, 다시. 임마, 장난치나, 마.
아, 황녹생명이 있어가지고.
자, 투수 던집니다. 땡!
베이스 밟아. 좋아, 좋아, 좋아.
저렇게, 제 체력 다 떨어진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요?
아, 근데 너무 현실성이 없어요. 제가 좀 본 건 있거든요, 야구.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밟아야지, 밟아야지. 그렇지, 오케이.
마지막만 멋있으면 되거든.
왔다. 땅 치고.
보고 있어. 어디서 보고 있어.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벤치에 한번 쳐줘야 되거든.
이러고 딱 들어가요. 이게 원래 홈런이잖아요.
자, 이제 몸풀기가 좀 이제 끝났고요. 배트 먼저 배울까요? 아니면 투수 먼저 배울까요?
저부터 할게요. 예.
아, 배트 먼저. 이거는 이제 토스 배팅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올려주는 공을 치는 거야. 몸을 푸는 거지.
아, 쉬운 걸로.
네, 일단 스윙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세부터 잡. 오케이. 지금 이제 골프 스윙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백스윙 이거.
정확했어요. 너무 똑같았는데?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빵망이를 잡을 때는 골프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손바닥이 아니라 손가락으로 정도로 이렇게 해야지 이제 스냅을 줄 수가 있으니까.
손가락 어느 정도.
다리는 11자.
11자.
네, 11자고 여기 어깨에 얹어주고 앞에 봅니다. 야구는 가장 편한 자세가 좋은 자세거든요.
아, 진짜요?
살짝 이렇게 다리를 구부려 주세요. 이 상태에서 팔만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오.
이제 힘을 빼주는 이 자세가 야구의 이제 기본 자세입니다. 야구는 백스윙 자세에서 몸이 꼬여지면 안 돼요. 물론 들어가면서 꼬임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게 몸이 들어가면 야구는 공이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나오는 순간 공이 들어가는 거예요. 야구는 몸을 꽈준다기보다는 상체만 살짝 열어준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아예 돌아가지도 말고 요 정도에서 팍 바로 나가야 된다.
맞아, 맞아. 좋아. 지금 좋아. 오, 스윙 좋다.
아.
스윙.
오케이. 근데 스윙 좋다.
오, 괜찮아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 되게, 되게 예뻤어요. 방금 선수 같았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진짜 선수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자세 잡고 배웠던 거 생각하고. 하나, 둘. 다시 타이밍을 잡아봐요.
네.
하나, 둘.
오!
오케이. 좋아요.
오, 씨, 헐라겐.
오, 무섭다.
아니, 좋아.
무서워요. 손에 맞으면 어떡해요?
아니, 진짜 좋아. 네. 오!
오!
오, 근데 진짜 잘 친다.
어, 진짜요?
200만 유튜버는 다르네.
오늘 홈런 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홈런은 못 칠 것 같은데.
<laughs> 다행이다.
아니, 너무 좋아요, 진짜.
알겠습니다.
하나, 둘.
오!
오케이.
오!
오, 재능 있어.
좀 궁금한 게 골프 칠 때 스윙을 11시 방향으로 던져라 뭐 이렇게 말하잖아. 1시 방향으로 던져라. 이거는 약간 던져야 돼요? 아니면은 당겨야 돼요? 뭐 어떻게 밀어야 돼요?
똑같아요.
네.
좋은 질문인데 앞으로 던져야 돼. 그러니까 물론 선수마다 감각적인 게 조금 다르긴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를 한 게 빼는 게 아니라 딱 던져주는 거예요.
앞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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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요?
오.
아니 근데 홈런 칠 것 같은데?
안 돼요.
진짜 스윙이 너무 좋아. 줘봐요.
타이밍 딱 잡고.
오!
파워가 다른데?
오!
와. 와, 이거 홈런이었다.
오!
딱 이렇게 딱 던져줘.
오!
딱 던져줘야 돼.
딱 던지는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예.
선생님 방금 자랑하려고 하신 거죠?
아니, 그치, 그치. <laughs> 보여줘야지 더 listen 하니까. 리듬을 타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오.
오케이.
오!
빠따 쳐봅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바로요?
오늘의 홈런의 기준은 저 막 맞으면 홈런입니다.
만까지 가야 돼요?
왜냐면 여기가 일반 야구장에 비해서 조금 짧은 편이라서
후한 거예요?
예.
칠 수 있어요. 이제 이거는 배팅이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야구 날아오는 야구공을 쳐보는 거예요. 자, 가볼게요.
예.
오케이,
오.
어.
좋아요. 하나, 둘.
아, 나한테 뭔, 무슨, 아.
읽었어, 읽었어.
하나, 둘.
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홈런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네, 진짜.
안 되는데.
야.
오! 죄송해요. 복수 아니었어요.
야, 타구가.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타구가 파워가 있어.
좋은 거예요?
나 홈런 쳐봅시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와, 이거 허리 작살날 것 같은데요? 코어가 힘이 많이 들어가네.
5시, 오케이.
됐다, 이거 됐다.
갔다, 갔다. 5시, 오케이.
됐다, 이거 됐다.
갔다, 갔다.
홈런이다.
맞았다! 맞은 거죠? 맞은 거죠? 아, 맞았다! 맞았다! 야, 이게 된다, 현아! 됐어!
칠 때 그 스윙 스피드나 이런 게 궤도가 홈런을 칠 수 있는 사람이야.
아, 진짜요?
아, 딱 눈에 보였어요, 처음에 딱 칠 때.
완전 보였어요.
아,
쌤, 지금 이런 시간, 칭찬할 시간 없어요. 저 알려주세요, 빨리. 뒤에 들어가면 큰일 나요, 빨리.
아니, 현아, 왜 그걸 또 확인을 해? 왜 확인을 해요? 그 뭐 하는 거예요? 의식이에요?
브라질리아는 그런 거 했어요?
예.
영롱 치면 저 깎여요.
여기 공을?
예.
투구도 좀 기본을 배워볼게요.
네. 네, 네.
지금은 중심 이동해서 상체만 쓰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네.
앞으로 한번 갔다가 뒤로 한번 중심 모아서 앞으로.
오.
공을 잡는 법은 여기 이렇게 야구공이 보이죠?
네. 네.
그 옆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보여요.
네, 네.
이 동그라미 바깥쪽에다 두고 이 두 손가락을 이 실밥 위에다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네. 아.
이게 이제 직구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그립법이거든요. 쳐서 던지는 거예요.
현이 딱 담배 피는 손 두 손가락으로 딱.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오, 소리 좀 난다, 야.
야, 야.
좋아. 몇 개 더 해볼게요.
더욱했음.
오케이, 오케이.
손끝의 감각을 잘 느껴요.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오. 야, 조금 배웠다고 완전 다른데? 느낌 좀 난다, 진짜.
근데 지금 하나 고칠 게 사실 활을 만들어줘야 하거든요. 그러면은 팔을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팔의 힘으로 던지는 것보다는 팔을 살짝 안쪽으로 돌린다는 느낌이 들면 팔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회전을 줘봐요. 그럼 회전을 들면서 이게 팔이 자동 활처럼 만들어져요.
아. 어깨가 빠사질 것 같은데 이거 맞는 거.
아니, 이 힘이 아니라 여기서 한번 휘청하는 힘이 있어야
아.
어.
돼요.
그러니까 크게 돌릴 필요가 없네요, 어깨를.
이렇게 휘청하는. 오. 그렇지. 이제 하체를 사용해서 보면은 이제 오늘은 투수를 할 거니까 다리를 이제 들어주잖아요.
네. 네. 네, 네.
아까 여기서 이렇게 모았던 동작이 나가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아.
아, 그렇게
그런
그 다음에 던지는 거야.
연결되는 거구나.
원리구나.
네.
아니, 근데 잠시만요.
왜?
저 야구 점퍼 입고 온 줄 알았는데 이거 누구 과잠 훔쳐왔어요?
과잠이.
명지대학교 이거 없어진 학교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명지대학교 과잠이에요, 이거.
아, 그래서 그 친구가 버렸어요? 우리 학교 없어지는데 이거 니라고?
네, 저한테 버려줘.
아, 나 야구 잠바 오늘 예쁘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과잠 입고 왔네.
야구한다길래 좀 맞춰서 입고 와봤습니다.
둘. 오케이.
야, 근데 이제 큰일 난 게 뭔지 암?
좋아요.
왜?
아까는 니 공 내 몸에 맞아도 안 아플 것 같아. <laughs> 방송 잘해라. 나 이제 니 공
오케이.
아, 그치, 그치.
맞으면 나 이제 못 버틸 것 같다.
아, 근데 우리 진짜 페어플레이로 하자.
좀 세졌다.
진짜 멋있는 그림 한번 만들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네가 딱 던지고 내가 멋있게 홈런 치고.
땅! 그리고 깔끔하게 밀고는 내가 손해다, 이거.
오케이.
그건 안 된다.
아, 형 미는 거 같아. 열심히 연습하고 계세요. 저 타자 연습 좀 하고 있을게요. 지금 드는 생각이 최현우 형님한테 부탁하면 마구마구 기술 같은 것도 어떻게 마술로 연구해갖고 가르치지 않을까? 톡 됐는데 삐 하고 막 공이 갑자기 폭발해가지고 <laughs> 홈런 쳐지고 막 그런 거. 그래도 빠르지 않을까? 오, 이거 홈런이었다. 와, 근데 나 오늘 10시간 한 진짜 해보려고 했거든요, 사실. 허리 부서질 것 같아. 나 솔직히 야구가 운동이 될 거라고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거든? 톡 치고 몇 번 뛰고 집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꼭 한 번씩 생각해봤을 거거든요. 몇 번 눌렸다 이렇게 힘드냐. 똑바로 하고 있나, 현아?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나 여기까지 왔다.
보자, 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현아! 그 방향 딱 내 머리 방향이었다.
완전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바로 갑시다.
다 한 거예요?
다 했어요.
어, 진짜요?
투수는 많이 던지면은 무리가 와. 던질 수 있는 양이 있으니까.
한 5분만 저희끼리 연습해볼까요?
아, 5분, 5분만.
네, 이제.
그냥 가볍게 던질게.
오케이.
심판은 제가 보겠습니다.
네.
오, 현아 이제
오케이, 나이스 볼.
오.
던진다.
볼 좋아요. 지금 잘 던지고 있어. 승주도 잘 치고.
집중, 집중.
오.
까비! 방심 유도. 뭔지 알죠? 방심 유도.
왜 또 무슨 작당 회의를 하시는 겁니까?
잡아야 되니까 있다.
쌤, 여기까지만 하죠.
대결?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투수와 타자를 배워봤습니다. 야신야덕 선생님, 빠코 형님한테 지금 이제 빡세게 이렇게 배워봤는데 아까 before 보셨다시피 개판이었거든요. 애프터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봅시다.
자, 이제 저희가 대결을 할 텐데 모든 룰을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몇 타석 정도 하면 좋을까요?
일단 30개 정도? 30개 해가지고 사실 그냥 홈런을 하나라도 치면 저희 둘이의 승리.
승리.
네.
둘 다 는 거니까.
네.
저도 잘 던진 거니까.
그런 걸로 할게요.
오케이.
이거는 개별적인 그거고.
그럼 둘의 합동 미션으로 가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합동 미션.
합동이죠.
둘이 투타를 잘해서 30개를 칩니다.
네.
30개를 쳐서 한 개라도 홈런이 나오면 둘의 승리.
네.
홈런이 안 나오면 저의 승리입니다.
네.
네.
예, 원하는 거 하나씩 해주게 합시다.
알겠습니다.
예,
소원 들어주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테니까.
화이팅!
예.
이제는 팀이다. 야, 처음 한 5개까지는 맛보기.
오케이. 안 빨라도 돼. 정확하게만 가자.
정확하게.
와, 30개 쉽지 않을 텐데.
자, 하나!
아, 치지, 그냥.
승질.
예이씨! 니! 근데 좀 많이 빨라졌다.
정확하게를 목적으로 할게. 니도 치는데 집중해라.
오.
아, 쏘리.
자꾸 일로 와.
아, 습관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간다.
3개!
오. 아니, 현아! 내 맞추기 아니다! 내 응급실 보내야 미션 성공 뭐 이런 거야. 둘이 짰어요.
스윙 못 해보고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좋았다. 지금 좋았다. 오! 좋았다. 지금 좋았다. 오! 나이스 배팅!
나이스, 나이스! 시작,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
몸풀기 끝.
지금 좋았다.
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하나만 치자, 하나만.
오케이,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힘이 점점 빠지네.
에너지가 빠지지.
아, 투수가 그 몇 개 던지면 어렵구나.
오케이. 좋았다.
아, 스트라이크라고요?
스트라이크.
맞아요? 제 심장을 관통했는데요? 니 자꾸 나 내보고 던지지? 야, 포수가 있다 생각하고 던져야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쳐!
미안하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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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결국엔 맞히네.
나 단단해, 단단해.
결국에 막 아플 텐데.
아, 괜찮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쳐!
나이스!
와!
나이스!
와!
홈런! 제발!
제발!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다 왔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 왔어.
나이스! 제발! 나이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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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이다! 홈런이다! 마지막에! 와! 아, 잘했다, 진짜.
아, 됐다, 됐다.
아, 잘했다.
와, 됐습니다.
쌤, 된다니까요, 이게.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성공해서 너무 다행이다.
이걸 성공을 했다, 마지막에.
아니, 우리가 뭐.
마지막에 둘 다 이 표정이 안 좋았는데, 그리고 얘가 야구란 게 또 집중력의 싸움인데 그렇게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정확히 던지고 정확히 쳤다는 게, 아, 진짜 치사합니다, 진짜.
맞아요.
아, 일단은 중간부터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꾸 몸쪽으로 오니까 무서워가지고 쫄았는데 마지막에 5개 딱 남았을 때는 야, 이거 나 맞더라도 친다. 그냥 맞더라도 안 피하고 이제 서 있을 거다. 그 각오로 하니까 이게 딱 쳐지더라고.
아, 잘했다, 잘했다.
아, 진짜.
둘 다 기본적인 재능이 있고 운동신경이 좋아요. 그래서 나중에 야구 진짜 하시면은 둘 다 잘할 것 같아요.
아, 다음번에 좀 전문가 선생님들 말고 한 중학생 애들 하는 데 있으면 불러주십시오.
좀 더 성장된 모습.
예. 중학생도 선수 말고 한 3군, 3군.
3구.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실 이 두 분을 가르쳤는데 저희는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 위주로 가르쳐다 보니까 걱정이 많았거든요, 사실. 근데 둘 다 운동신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 놀랐고, 계속 야구 하시면은 진짜 야구 하시는 분만큼 금방 하실 것 같아요.
둘 중에 솔직히 누가 더 잘했다?
솔직히 승주가 좀 재능이 있어요. 공피디님 좀 쉬시면 될 것 같고. <laughs>
됐습니다. 진짜 오늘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해 주셔가지고 홈런 쳤습니다. 사실은 별거 아닐 수 있어요.
그치.
야구를 하시는 분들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저희 진짜 오늘 이런 거 제대로 해본 거 처음이거든요.
아, 나 진짜 진지하게 했다.
초등학교 이후로.
나 진짜 나 도중에 뭔 생각했냐면 안 되길래 우리를 위해서 지금 몇 분이서 고생하고 계신데.
예. 그니까. 맞아. 8명, 7명이 지금 아침부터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용인까지 와가지고 지금 4시간씩 이렇게 준비하고 계신데,
그니까. 야, 어떻게 딱 마지막에 그것도 역전 드라마가.
아, 어제 여러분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 저희의 모토 시작이 반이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취미를 가지고 싶던 어떤 목표가 생기던 시작부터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 열심히 법칙 다음번 소재 꼭 한번 추천해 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십시오.
감 다 잃었네.
공이 이상하다 이거.
오.
홈런 홈런.
이야.
야, 효과 있다, 효과 있다. 내가 봤을 때 나는 야구하면 9번 타자야겠다. 9번 타자.